Good luck. Have fun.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적이 프로토스인 것 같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You can't warp in there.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영상은 끝났다. 영예가 나를 이끈다. 은카로 대세다. 원한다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알겠음. 반드시 제거하겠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영예가 나를 이끈다. 우라. 오린 시사.
You can't warp in there.
우린 하나로 뭉쳤다.
Research complete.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Research finished.
We need more money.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은폐 유닛 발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Not enough Vespene gas. Price control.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타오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Research finished. Whoa, need more energy, little guy.
협력 관계 유익함 다행임.
Need more energy.
카사 대템플라 내쫓으리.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적의 패배 필연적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어둠 영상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임무를 마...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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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Your upgrade's done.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Energy.
Your allies under attack.
Need more energy.
Help! Whoa, need more energy, little guy.
카사 대템플라.
You need more mineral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지원, 지원 중. 내가 돌아왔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적에게 큰 타격을 줘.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레이먼 생각이 우리는 견뎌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적 약화됨.
카사 대템플라.
승리는 우리 것임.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Our allies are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